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아직 잘 붙어있죠? 저번에 했던 네일이에요. 오늘은 이 네일 위에 오버레이를 해볼까 해요. 그 이유는 오늘은 화일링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강조했듯이 이렇게 손톱이 옆으로 퍼져 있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능선이 안 맞는 게 보이죠? 이렇게 안 맞는 손톱은 화일링을 제대로 하면 다 고쳐줄 수 있어요. 지금도 퍼져 있죠? 자, 우리가 알아야 할 게 뭐라고 했었죠? 저는 이 손톱을 거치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큐티클 라인보다 사이드 쪽의 컬러가 더 넓게 발리면 이렇게 컬러가 퍼져 보여요. 손톱 자체가 더 퍼져 보이죠? 옆손가락과 비교했을 때 큐티클 라인보다 손끝과 사이드 라인이 더 넓지 않기 때문에 퍼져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손가락은 큐티클 라인보다 사이드 라인이 더 넓기 때문에 손톱이 마치 부채꼴 모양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개선하는 법. 내 손톱이 이렇게 발려 있다면 사이드 부분을 11자로 갈아주세요. 이렇게 갈면 될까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셔야 해요. 하면서 이 사이드의 11자를 넘어가는 순간 뚱뚱해지고 퍼져 보여요. 자, 그럼 간단하게 수정해 볼까요? 저라면 이렇게 사이드에서부터 위로 올라올 것 같고요. 사이드는 눕혀서 하다 세우고 눕혀서 하다 세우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브라운 컬러는 제가 시술한 게 아니고 일전에 받았던 시술이에요. 이분도 못하시는 분 아니세요. 잘하시는 분인데 조금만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쉐입만 정리해 줘 볼게요. 이렇게만 해도 훨씬 줄어 보여요. 워낙 사이드가 튀어나와 있었네요. 네, 폭이 줄어 보이죠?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이건 간단하게 수정하는 법 알려드린 거고요. 클리어 젤 같은 거 발려있을 때 이런 식으로 수정하면 어때요? 모양이 덜 퍼져 보이죠? 자, 이렇게 수정하는 법을 이번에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오늘은 두 가지, 이 두 손가락을 할 거고요. 중지는 오버레이를 할 거고요. 약지는 soak을 하고 전체 클리어를 올려서 전체적으로 화일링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soak을 해볼 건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망고비트 제품 중에서 soak 전용 비트 시작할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윗날로 밑에까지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윗날에서 뒷날로 사용하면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오른쪽 밑에서 왼쪽을 향해 위로 올라가면서 해주시고요. 새끼손가락 지지해 주신 상태에서 윗부분과 왼쪽 사이드를 해주세요. 역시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뒷날을 사용해 해줍니다. 새끼손가락 지지가 중요해요. 시술자와 손님 모두 안전한 시술을 위해 지지해주세요. 저번에도 soak하는 방법 말씀드렸듯이 드릴로 전부 다 지우려고 하지 마세요. 컬러만 살짝 가서 베이스를 남긴다는 느낌으로 시술합니다.
보이시면 컬러가 조금 남아있고 베이스만 살짝 까여 있어요. 우드 파일로 쉐입 잡아주시고요. 저는 양 사이드가 거의 굴리지 않는 그런 스퀘어를 좋아해서 제 기준으로 큐티클과 일자로 맞추고 또는 뒤에서 보았을 때에도 삐뚤지 않게 정리해주세요. 스퀘어로 했습니다. 컬러만 살짝씩 까주면서 정리해줄게요. 이 우드 화일 자체가 그리스가 높아서 자연 네일에 적합하죠. 살살 해주세요. 약간 착색이 있어서 그 부분만 조금 더 화일링 해주었어요. 워낙 저는 시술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손상도가 심해요. 제 손톱을 100그릿짜리 화일로 막 갈아내셔서 워낙 많이 파였었어요. 그래서 전 정말 속에 노이로제 걸린 사람이에요. 아무튼 일단은 큐티클 리무버 없이 푸셔로 밀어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전체적인 파일링을 보여드릴 거라서 큐티클 쪽에 약간의 손상이 예상이 되시죠? 원래 연장하기 전에는 케어를 안 하는 거예요. 연장을 다 하고서 케어를 한답니다. 그런 원리로 일단 밀어만 놓고 울퉁불퉁하고 남은 잔해를 조금 깐다는 생각으로 샌딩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매끄러워졌어요. 그 다음 닦아주시고요. 딱 봐도 얇아서 오버레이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번에는 지젤리 비트인 영양제로 손상을 줄여볼게요. 사이드는 절대 닿지 않게 가운데만 발라주시고 말려주세요. 다음 지젤리 베이스 젤이고요. 사이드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네, 베이스 젤 발랐고요. 부어볼게요. 네, 베이스 젤까지 완성! 큐어링 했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은 손상이 심각하게 되어 있어요. 벌써 많이 자라 나왔는데요. 정말 많이 다쳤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오버레이를 해볼게요. 티아라 슈퍼 클리어 젤로 오늘 오버레이 해볼 거예요.
점도는 이 정도 점도이고요. 이걸로 어떻게 올릴 거냐면 막 올릴 거예요. 큐어가 끝났고요. 보시면 딱 봐도 제가 엄청 울퉁불퉁하게 발랐고 옆에서 봐도 엉망진창이죠? 사이드도 엄청 뚱뚱해 보이게끔 발라놨습니다. 이 부분을 똑바로 만들 건데요. 모든 원리가 같아요. 여러분께서 연장을 하실 때나 쏙을 하실 때에든 그 어떤 화일링을 하실 때에도 우리 쏙 할 때 오른쪽에서 왼쪽, 위에서 아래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비슷해요. 화일링도 그런 원리예요. 그런 원리가 뭘까요? 이 표면 전체를 다 훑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임펜인데 끝에서 끝까지 전체를 다 낙서할 거예요. 네임펜이라서 안 지워져요. 보이시죠? 자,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보면 화일링을 정말 중구난방으로 하세요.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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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가. 이거 아니에요. 자, 화일을 끝에서 끝 정확히 가운데 손가락으로 받쳐주시고 보시면 사이드를 확 당겨서 열어주시고 밑에서부터 올라갑니다. 자, 사이드 긁히시는 거 보이시죠? 이제부터 이 낙서된 게 전부 다 긁힌다는 생각으로 화일링 하세요. 이런 거는 몇 번을 해도 안 지워지고 어떤 부분은 한 번에 지워지죠. 자, 보세요 여러분. 전체를 고르게 해주면서 오른쪽은 또 반대로 하면 되겠죠? 바깥쪽에서 안으로 아까 말한 11자 화일링 하듯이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만 해줘도 능선이 자동으로 어느 정도는 나옵니다. 바깥쪽에서 안으로 아까 말한 11자 화일링 하듯이 해주면 되겠죠. 표면을 전체를 다 훑고 지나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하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하는 11자 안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하는 화일링.
이 작업 한번 꼭 해보세요. 내 쉐입이 얼마나 이뻐지는지 꼭 한번 해보세요. 바깥에서 안으로, 그리고 쉐입도 중간중간 점검 한 번씩 꼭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보실 게 있어요. 두껍게 올렸잖아요. 두껍게 올렸기 때문에 어딘가는 분명히 더 두꺼운 부분들이 있어요. 엣지 라인을 보면 이쪽으로 두껍네요. 보이시죠? 네, 앞에서 이 능선이 보이시나요? 이쪽 면을 조금 더 다듬어 줘야 해요. 이쪽 면도 더 다듬어 줘서 엣지에서 봤을 때 이 동그라미가 딱 나올 수 있게 C커브가 나오게끔 저 밸런스 맞춰서 전체적으로 넓은 시각으로 관찰하여 능선을 꼭 맞춰주세요. 이렇게 전체적인 touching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능선이 맞아요. 중구난방으로 여기에다 저기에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드릴로 화일링 하시기도 하시죠? 드릴로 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밑에서 위로, 윗부분 위에서 왼쪽 아래로 전체를 똑같이 균일하게 다 한 번씩만 왔다 갔다 해도 능선이 어느 정도는 자동으로 맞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쪽에서도 능선 봐주세요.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던가 더 깎아야 하는 부분이 있다던가 하는 거예요. 네, 포인트도 확인해 주세요. 중요한 내용 포인트로 적어놨습니다. 능선이 안 예쁘면 그 네일은 쉐입이 안 예쁘고, 쉐입과 능선이 안 예쁘면 아무리 화려해도 그 아트는 예쁘다고 할 수 없어요. 옆에서 봤을 때는 이쪽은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엣지로도 C커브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저는 사실 이걸 예전에는 드릴로 화일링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요. 화일 드릴은 진동이 너무 심해서 고객님들께서 너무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 천천히 해드렸어요. 정성스럽게. 오히려 그걸 더 편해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조금은 단단하게 오버레이를 해놓은 손톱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에도 조금 더 단단해 보이네요. 바깥에서 안으로 이 작업만 잘해도 여러분들 풀 컬러 발랐을 때 베이스나 top 또는 오버레이 해놓고 이 작업 한 번만 해보세요. 쉐입 모양도 달라 보이고 진짜 예뻐져요. 밑에서 위에서 전체적인 능선 봐주실게요. 샌딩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touching이 들어가야 해요. 자, 오버레이를 했는데도 어때요? 손톱이 오버레이를 했는데도 두께나 모양이 크게 달라져 보이지 않죠? 네, 보이시나요? 쉐입은 상시 점검 해주세요. 큐티클 리무버를 발라서 케어 시작할게요. 연장을 다 하고 케어를 합니다.
자, 그럼 이 아이처럼 이미 컬러가 발려 있을 때 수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이 손은 이미 저번에 완성했던 손가락인데요. 근데 아직 큐티클 라인이 이틀밖에 안 돼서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 이렇게 완성이 이미 되어 있는 손톱을 수정할 때는 표면이 미끄럽고 top이 있고 유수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샌딩을 살짝 해주어서 표면을 깝니다. 그런데 컬러를 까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배웠듯이 샌딩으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하얗게 되는 기스 부분이 표면에 전부 다 생기도록 샌딩합니다. 큐티클은 케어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큐티클 라인 쪽은 우드 화일로 정리 한번 할게요. 엣지도 화일링 해주시고 진비 아이비 컬러 위에 오버레이 해볼게요. top을 살짝 까줬던 손톱 위에 티아라 슈퍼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 해주겠습니다. 잔뜩 떠서 펴발라주세요. 휴지에 뭐가 묻어나오네요. 이 손톱에 오버레이 하는 이유는 제가 워낙 손상도가 심해서 단단하게 올리고 싶어지더라고요. 하이 포인트 맞춰주시고요. 하이 포인트 맞춰지면 펜큐어로 조금은 큐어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램프로 들어갈게요. 와, 뜨거워요. 전 이 뜨거움을 즐겨요. 여러분 잠깐만, 정말 잠깐만 그 2, 3초만 극한의 뜨거움을 참으면 정말 아무렇지 않게 없어져요. 자, 지금부터 파일링을 해볼 건데요. 어떻게? 이 11자 라인 맞춰줄 거예요. 전체적인 능선 보시면 밑에서 봤을 때 두툼해졌어요. 엣지 부분에서 보이는 능선 및 C커브도 맞춰줄 거고요. 여러 가지 수정해 볼게요. 자, 제가 막 발라놨어요. 어차피 화일링 할 거 보여드려야 해서 사이드는 밑으로 누워 들어가서 점점 세웁니다. 11자선 튀어나오지 않게 11자선 안으로 능선 맞춰서 우리 드릴로 할 때에도 옆에 사이드 하면서 위로 쭉 올라오죠? 이 윗부분이 하이 포인트보다 낮아야 해요. 큐티클 라인 쪽이 더 낮아야 해요. 일단 전체적인 filing이 들어가면 어느 정도 능선이 자동으로 맞는다고 얘기 정말 많이 했죠. 중구난방으로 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서 무턱대고 갈지 마세요. 올린 거 다 날아갑니다. 하이 포인트 맞췄으면 옆에서 보는 시각으로 또 봐주실게요. 밑에 엣지 부분에서도 C커브 확인하시고 전체적인 능선 확인해 주세요. 11자를 딱딱 각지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밖에서 안쪽으로. 아시죠? 네, 오버레이 됐고 좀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오버레이 했는데도 어때요? 좀 더 단단해졌지만 퍼져 보이는 느낌 없이 잘 됐어요. 여기에 같은 컬러로 컬러링 할게요. 컬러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진비 컬러예요. 진비 아이비 피아니시모 시럽젤 102번 컬러예요. 이 컬러는 3코트이 필요해요. 네, 말린 장밋빛 컬러고요. 3coat 발랐으니까 둘 다 top coat 발라볼게요. Top은 크레이지 탑 소프트예요. 저는. 짠! 3coat에 top까지 발랐어요. 어때요? 오버레이도 하고 top도 하고 3coat까지 발랐어요. 옆에 능선 어떤가요? 네, 나쁘지 않고 능선 마음에 들어요. 네, 이쁘게 잘 발렸네요. 전체적인 느낌도 좋고 손톱이 얄쌍해 보이고 이뻐졌어요. 오늘의 키포인트는 뭐였죠? 파일을 여기에다 저기에다 중구난방으로 하지 않아요. 이렇게 네임펜으로 그어놓고 연습 꼭 해보세요. 드릴도 화일도 샌드도 전부 똑같아요. 모든 화일은 전체적으로 다 갈려서 scratching이 나야 전체적인 능선이 어느 정도는 자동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서나 전체적으로 두께가 고른지 능선 나오는지 C커브 나오는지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하이 포인트를 만들었으면 거기서 내려오는 능선 맞춰주시고요. 하이 포인트가 어딘지는 우리 국가고시 할 때 다 배웠죠? 손톱은 하이 포인트가 있고 그를 중심으로 한 능선이 있어야 이쁘죠? 그리고 강조했던 11자를 넘어가지 않는다. 이게 포인트예요. 자, 오늘 드디어 두 손가락이 바뀌었네요. 전 사실 오른손이 고민이에요. 그냥 지우고 있을까 봐요. 왼손을 전혀 못 써서요. 오늘 골프 연습을 하고 왔더니 손이 더 망가져서 부끄럽네요. 빨리 아무 말 없이 아트만 하고 싶어요. 아트 열심히 하시는 유튜버님들 너무 부럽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